유달산에서 바로 보이는 섬입니다. 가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다리 하나만 건너면 되지요.
들어가기가 좋죠. 편리하죠. 고하도 같은 경우에는 참 옛날에 배로 다녔는데 에, 버스가 있음으로 해서 아주 편리하죠.
지금이야 쭉 뻗은 길로 한달음에 가지만 다리가 놓인 건 불과 삼 년 전이었습니다.
응? 오래 사셨네.
여기 팔십 년째 간다.
팔십 년치?
사람이 그냥 혼자 다닐 때는 좋고, 이렇게 짐 같은 거 가지고 다닐 때는 힘들고.
돌아가니까? 옛날에는 어떻게 다니셨는데?
배로 갈 때는 짐 실어도 편하고 좋았어요.
짐이 가뿐해졌습니다.
애기 아빠.
애기 아빠?
섬으로 갑니다. 고하도는 목포 서남쪽 앞바다에서 수문장처럼 목포항을 지키고 있는 섬입니다. 바다 위에 꿈틀거리는 용처럼 야트막한 산등성이가 길게 이어져 있지요. 사방으로 트여 있어 시야가 훤합니다. 연 날리러 왔습니다. 광주, 영광, 나주에서 일부러 찾아왔습니다. 단순히 연 높이 날리려고 찾아온 것은 아닙니다. 지금 창공 위에서는 치열한 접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상하 좌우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그 보낼 수 있기 때문에 상대편하고 연싸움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팽팽한 공중전입니다.
옛날에는 여기 바르는 가루를 음. 유리가루로 만들었는데 지금은 금강석 가루로 수입해다 써요. 칼날같이 이렇게 잘, 자르는 데 효과가 있으라고.
경력 이삼십 년 되는 고수들이죠.
선생님 왜 그렇게 터세요?
아, 이건 터는 게 아니고요. 튕김하라고 하는 겁니다. 튕김, 줄주기, 뭐 가마치기, 찍기 여러 가지 기술들이 있는데요. 그것을 하늘에서 유적절한 그 시기에 그 적당한 기술을 써야지 상대편을 제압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연줄이 엇갈리는 순간 방향과 각도를 조절합니다.
실을 잘라요. 영 점 영 몇 초 사이에 잘라져 버려요.
상승 하강, 전진과 후퇴, 회전까지 전략은 무궁무진합니다. 승부가 난 듯합니다.
끊긴 거예요?
연은 항상 필요한 게 바람이거든요. 신선한 깨끗하고 이런 오염되지 않는 바람과 함께 즐거움. 끊어져도.
끊어지면 끊어진 대로 액땜한 거라 칩니다.
그래서 진 사람이 연을 수고할 수 있는 그런 장소다 이 말이요. 그래서 여기까지 왔고.
육지와 이어졌지만 아직은 한적한 섬입니다. 늘 북적거리는 항구도시 목포에서 휴식 같은 섬이지요. 물이 빠질 시간입니다. 도시가 성큼 가까워져도 일상은 거의 변함없습니다. 바다 시간 맞춰서 일 나가야지요. 부두에서 모이기로 했습니다. 마을 해변에도 갯것은 있지만 오늘은 좀 더 멀리 나가보려 합니다.
네. 아이, 무다 가겠어. 거, 거시기 이제 돈 벌러 가지.
어, 어디로요?
바다로라.
바다로.
바다를 건너야 하니 배가 필요합니다. 마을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부부가 선뜻 배로 데려다 주겠다고 합니다.
걸렸어?
아니, 줄 없는데.
어부로 살려고 고하도에 왔습니다. 마을 엄마들은 좋은 스승님들이지요. 채비 단단하게 했습니다. 원정까지 가는데 제대로 걷어와야지요.
아니, 여기, 여기 가운데 세워 줘, 그럼.
아니, 저 사람들이 쟤네들 주워 온 거 아니야, 이렇게?
아니요, 때려 갔다 게 어저께.
예전에 비해 섬 주변으로 조개 나오는 갯벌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속상해도 어쩔 수 있나요?
어디까지 가세요?
예, 바로 앞에라.
학섬 갯벌로 갑니다.
예, 여기 뭐냐 저쪽 이제 바지락 캐는 분도 있고 그 굴 이제 하시는 분도 있고 이게 조개 종류가 많거든요. 저쪽이 이게 이쪽도 많고요.
가서 배 다 하면 되는
농담처럼 돈이 굴러다닌다고 말하지요. 비옥한 갯벌입니다. 날이 추워지면서 돌꽃이 피고 있습니다. 딱딱하고 거칠어도 세상 제일 예쁜 꽃입니다. 한겨울 내내 올라옵니다.
어머니 지금 잡으시는 게 뭐예요?
꿀이라.
꿀?
석한디 우리는 그냥 꿀이라고 해라. 여기 여기 우리 말을.
꿀맛이 나요?
모르겠어. 꿀맛이 난가 짱은 모르는데 그냥 이름이 꿀이라 합디다.
아, 잘 안 깨지는구나, 그거는.
예, 예, 이렇게 예, 큰 놈은 이상 여물어라. 그런데 적어도 이렇게 여러 가지여라.
음,
큰 놈 있고 작은 놈 있고.
캐서 팔기도 하고 자식도 주고 김장대도 써야 합니다. 배 타고 온 보람이 있습니다. 한 대야 금방 채워졌습니다.
여가 이렇게 많이 있어. 사람 손이 아무래도 덜 탐게.
그래서 이게 배 타고 들어오시는구나.
예.
이렇게 오실 때는 다 같이 마을 분들이 다 같이 오시나 봐요.
아니라. 그래 아니라. 저거 배 있는 사람들 자기네들끼리만 댕겨. 네 애기가 참말로 고맙게 이웃에서 산다고. 이웃집에서 산다고. 이렇게 데리고 왔어. 고맙게도.
어여쁜 젊은 부부가 시간 맞추어 데리러 왔습니다. 굴망태기 옮기는 것도 일인데 척척 도와주니 대견하고 고맙지요. 고하도로 돌아왔습니다. 허리 한 번 못 폈지만 기분은 좋습니다. 요 며칠 중에 가장 많이 수확한 날이거든요. 마을 엄마들 웃으시는 걸 보니 이 일꾼 자처하기를 잘했다 싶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면 또 한참을 굴 까느라 쉬시지도 못하겠지요. 시골에서 살고 싶었습니다. 목포 가까이 고하도가 있었지요. 먼저 들어온 누나가 살기 좋은 곳이라 자랑했습니다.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얼마 안 됐지만 만족하며 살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이잖아요. 사랑이.
오빠 사랑이지?
누나는 가게를 하긴 하는데 가게를 지키지는 않습니다. 대신 물건마다 가격을 써놓았지요. 필요한 것은 가져가고 돈은 놓고 가면 됩니다.
예배에 가고 또 목포를 자주 나가요. 그래서 이제 여기 손님들이 등산하는 사람들이 계세요. 이런 가격 이제 가격 같은 거 써서 붙여놓고 전화하시라고 그러고 그래요. 그럼 전화 오면은 물건 사시고 적어놨으니까 돈 놔두고 가시라면 놔두고 가세요. 손님들이.
아침에는 마을 엄마들 굴 캐시는 걸 도와드리고 이제 본업 준비를 합니다.
이제 기찐개하죠?
음.
기찐개갖고 저녁에 이제 나가야죠.
음.
요즘에는 주꾸미와 낙지를 잡습니다. 초보 어부치고는 꽤 성적이 좋습니다. 바다로 나가기 전에 미끼를 준비해야 합니다.
아니요, 두 개씩 해.
키가 너무 작아요.
오늘만 쓰고 내일 사야 돼요, 형. 큰 걸로.
그거 아직 안, 안 됐죠?
아릿줄 하나에 게 두 마리씩 끼웁니다.
왜냐면 한 마리만 끼우면요, 음. 낙지나 쭈꾸미들이 빨면은 그 다음에 또 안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또 빨더라도 한 마리만 빨고 또 있으니까 또 빨, 또 붙을 거 아니에요.
조업은 밤에 나갈 겁니다. 저녁을 준비합니다. 오늘 캐온 굴이라 달짝근하니 상큼할 겁니다. 동생네와 같이 먹을 참입니다.
누나, 머리는 하지 말고 누나 그대로 해버려.
머리?
머리 그대로 하고 삶아, 뭐냐, 볶아버려.
왜?
삶아갖고 그게 맛있어 지금.
어부 동생 둘만 합니다. 싱싱한 낙지도 제공받았으니 매콤하게 볶음해야겠습니다.
뭐 준비되고 그런 거 없어요. <laughs> 우리는 그냥 해먹는 그 자체로 하는 거예요.
자주 도시를 오가게 돼도 반찬거리는 여전히 섬 바다에서 나옵니다. 그게 가장 맛있고요.
없어, 우리 밥 갖고. 어, 아, 밥 있어. 잘 먹게 누나.
함께 먹는 게 익숙한 섬입니다.
해가 냈어요. 날마다 안 가서 점심 저녁 다 해먹어.
이거.
고하도에 들어오니 식구라는 말이 그렇게 정다울 수 없었지요.
들어오신 지가 얼마 되셨어요? 일 년, 일 년 넘었어요. 일 년이요? 네. 그냥 재밌고 시골 생활이 좀, 좀 뭐랄까요? 좀 편해요. 시골이 많이.
지금 이제 다른 분들은 참 이게 시골에는 이제 정이 없다 이러는데 고하도는 이제 정이 있더라고요. 또 오빠가 어렸을 때 살았던 데라.
아니, 묵은지죠.
이제 그게 이제 그러다 보니까 더 그러겠죠.
해가 저뭅니다. 섬마을 어부가 집을 나설 때입니다. 목포에서 다리로 이어진 또 다른 섬 압해도. 일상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압해도 어부 역시 밤에 바다로 나왔습니다.
낙지는 야행성이라 낮에는 없어요. 뻘에서는요. 강에서는 있어도 뻘에서는 없어요. 예, 뭐 뻘에서 이제
낮에 잠깐 눈 붙이고 자정이 돼서 나왔습니다. 바다로 나가야 하니 펄에 있는 배부터 밀고 가야 합니다.
높은 데로 올라가. 아따 덥다. 힘 안 들고 뭐 하는 거 있어야지. 그래도 낙지만 많이만 나오고 잘 잡히면 재밌어요. 힘들지 모르고.
십일 년째 낙지잡이를 하고 있습니다. 남편 고향으로 돌아와 어부가 됐지요. 남편 따로 아내 따로 배 한 척씩 끕니다. 밤새 누가 더 많이 잡았나 가끔 내기도 하고요. 저녁에 미끼 끼워둔 주낙을 내립니다.
이제 이걸로 이걸로 낙지를 떠요.
그리고 뜰채를 잡지요. 밤에 활동하는 낙지들이 미끼를 먹으려고 수면 가까이 떠오릅니다. 그 낙지를 뜰채로 건져내는 거지요.
아, 낙지를
미끼마다 걸리는 건 욕심이고 심심치 않을 만큼만 올라와도 신명납니다.
하는 자체가 재밌어요. 돈도 벌고 재미도 있고 올라오는 재미, 그 돈은 떠나서 요 한낮이 올라오면 잡히는 재미.
피곤한 줄 모릅니다. 힘에 부칠 때까지 평생 직업 삼을 생각입니다. 대여섯 시간 낙지를 거두고 아침이면 목포로 가야 합니다. 예전에는 배를 타고 갔지만 이제는 트럭을 몰고 갑니다. 칠 년 전에 압해대교가 생기면서 목포와 육로로 이어졌지요.
배를 타든 차를 타든 신안 어부들이 목포에 와서 가장 먼저 찾는 곳은 활어 위판장입니다. 낙지값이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오십여 마리를 가져왔습니다.
아니 이제 시세가 그래도 다른 데보다는 좋고 그러니까 이제 고성 이제 장흥 그런 데서도 일이 다 와요.
오늘 낙지가 많이 나왔습니다.
시세가 지금 뭐 많이 떨어져서 어떻게 할 수 없이 그날 그날 시세대로 파는 것밖에 없지. 갖다가 놔둘 수도 없고. 괜찮아요?
육지와 다름없다고는 하나 항구는 항구대로 섬은 섬대로 저마다의 노래가 있습니다. 그렇게 안부를 묻고 응원하는 목포입니다.
떠나요 둘이서 모든 걸 버리고 제주도 푸른 밤 그 별 아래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
더 이상 얽매이긴 우린 싫어요. 신문에 티비에 월급 봉투에 아파트 담벼락보다 바다 볼 수 있는.
길목 역할을 하는 것이죠. 여기가 바로 선착으로 갈 수 있는 항구. 여기는 목포행 완행열차가 있는 어, 목포역으로 해서 내륙으로 나갈 수 있는 길. 여기는 그 어, 조선인 마을로 과거에 가고, 여기는 목포의 진산 유달산, 여기는 과거 일본인 마을로 갈 수 있는 다섯 갈래 교착점입니다. 지금.
여기는 목포 항구 눈물.